신청하면 무료, 돈 버는 정보, 무료 에어컨 사전 점검 서비스의 내용입니다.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기 위하여 지금 꼭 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요. 에어컨 사전점검 무료 서비스로 지금 신청하셔야 출장비, 점검비가 무료입니다. 기상청에 의하면 2022년 올해 7월부터 8월까지 북태평양 고기압 영향으로 무더운 날씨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는 6월부터 8월까지 서비스 센터에 접수되는 에어컨 서비스 신청이 70% 이상이 몰리는 기간이라 서비스는 당연히 지연되고 더운 날씨에 며칠 동안은 에어컨 없이 지내야 하는 불편함은 물론 출장비, 수리비까지 지불하여야 합니다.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지금 간단한 자가점검 후 이상이 있을 때에는 에어컨 사전점검을 신청하셔야 불편함 없이 무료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간단한 에어컨 자가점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전원을 켭니다. 전원이 들어오지 않으면 전원 콘센트에 제대로 꽂혀 있는지 확인해보고 그래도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차단기가 내려가 있는지도 확인해 봅니다. 둘째, 리모컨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합니다. 리모컨 작동이 되지 않으면 배터리 부분이 부식되어 있는지 배터리를 교체해야 하는지 확인하고 교체가 필요하면 교체합니다. 최신 친환경 스마트 리모컨은 충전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여름이 지나가고 에어컨을 켜지 않는 가을이 오면 저는 리모컨 배터리 부분의 부식 방지 등을 위하여 리모컨 배터리는 분리하여 보관합니다. 셋째, 실내기 필터를 세척합니다. 에어컨 모델에 따라 매뉴얼을 확인하신 후 필터를 세척하고 그늘진 곳에서 완전히 말립니다. 넷째, 실외기 주변을 정리합니다. 실외기 주변은 환기가 잘 되어야 과열되지 않고 전기료도 절약하고 바람이 시원합니다. 따라서 실외기 주변 장애가 되는 물건들을 제거합니다.
제 경험으로는 실외기 주변에 물건이 많이 놓여 있을 때 아예 에어컨을 켜기만 하면 자동으로 꺼지는 현상까지 경험해 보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이런 경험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섯째, 18도씨로 20분 정도 에어컨을 시험 가동시켜 제대로 작동되는지 최종 확인합니다. 이와 같은 간단한 자가 점검 후에도 이상이 있거나 바람이 시원하지 않는 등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발생되면 전문가의 추가 점검을 위하여 무료로 제공해주는 에어컨 사전 점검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무료 사전 점검 기간은 6월 10일까지이며 서비스 신청 방법은 삼성전자 컨택센터 전화 1588-3366 또는 홈페이지를 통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점검 비용 중 출장비와 수리비는 무료이지만 부품 교체가 필요할 때에는 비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LG전자 무료 사전 점검 기간은 5월 31일까지이며 신청 방법은 고객 상담실 전화 1544-7777번이며 LG전자 홈페이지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출장비, 추가 점검비는 무료이지만 부품 교체나 냉매 주입의 경우 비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도록 지금 간단한 자가 점검 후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에어컨 문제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다면 출장비, 수리비를 절약할 수 있는 무료 사전 점검 서비스를 신청하시기 바랍니다.